오, 아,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네. 고속도로에서 빠지면은 바로 있네요, 바로. 오, 우와, 진짜 크다. 대박. 다솔 낚시마트. 모닝, 맥모닝 아니지롱. 지금은 오후 3시 24분이지롱. 자, 여기는 어디냐? 동탄! 지금 오늘 갑오징어 핫하잖아요. 갑오징어 가기 전에 다솔 낚시마트 이동탄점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와서 제가 아이스박스 저번에 뻥 가졌잖아요. 깨졌다. Oh my god. Oh my god. 어쩐지 물이 나오더라, 물이. 아이스박스도 좀 사고 채비랑 이런 거 저런 거 좀 많이 구매하고, 여기가 온라인 오프라인 굉장히 매장이 잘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갑시다, 여러분. 주차장도 넓게 잘 되어져 있고 2층 3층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이 또 야호 캠핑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캠낚 좋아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진짜 또 눈이 희둥그레지는 거 아니야 진짜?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리 사랑을 나눴지. 우와, 진짜 대박. 열리자마자 이분이 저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진짜 엄청 넓네. 안녕하세요. 눈 돌아간다. 와, 아이스박스. 오, 너무 좋다.
이것들은 이제 들고 다니는 거고요.
네네.
얘네들은 이제
끌고 다니는 거네요. 지금 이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하기 너무 딱 좋은데요, 사이즈가? 오, 대박. 워킹 하시는 분들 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18리터라고 했습니다. 18리터. 다솔마트에서만 살 수 있나요?
네.
아, 이 칼라는요?
네네.
아, 진짜요? 온라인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일단은 제가 갑오징어 잡기 위해서 에기랑 채비를 좀, 요거 하나랑,
이 제품이 좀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이 제품이 다 끌고 가네요. 와, 이게 다 에기예요. 종류별로 눈 돌아간다 진짜. 브랜드 내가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직접 보시고 사시면은 너무 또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유주리의 수박 2.5 색상 닭새우 칼라. 이 특징이 꼬리가 이런 식으로 조금 들어있거든요.
네.
그래서 꼬리가 약간 들어있으면은 쭈꾸미 같은 것들이 좀 더 잘 무는 경향이 있어서.
오. 아,
근데 뒷면으로 넘어가죠.
뒷면으로. 아, 여기 다 있네.
이쪽 있는 것들이 이제 다
오, 여기도 에기. 오, 앞쪽에 진짜 쫙 다 있네. 레인보우 핑크. 요렇게 하면은 사는 게 충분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릴이 지금 종류별로 진짜 다 있네요. 와, 진짜 오면 눈 돌아간다, 눈 돌아가. 와, 여기도 다 릴이네요, 릴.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로드도, 우와, 이게 전부 다 저기 끝까지 다 로드예요. 와, 이게 다, 와, 진짜 이게 다 얼마야, <laughs> 얼마야.
이게 다 얼마야? 아, 농어.
요건 이제 배스.
아, 배스. 이거는 배스. 이거는 바다 광어.
요거가 이번에 그 버클리랑 저희가 런칭한 칼라예요.
네.
붉은 계열의 은퍼라고 금퍼라고.
아, 이거 진짜 괜찮겠다. 이 모든 것들을 검색하셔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약간 쇼핑을 원하시는 분들은 진짜 오시면 눈이 휘둥그레지실 것 같아요. 채비를 어떤 걸 사면 좋을까요? 하고 상담을 하면서 사시기에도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웬만한 거 지금 다 있어가지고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많죠.
예, 그러면 잘 안내해드려요.
아, 그죠, 그죠. 여기 근처에 사시거나 여기 내려오시거나 올라가시면 오며 가며 들리셔서 여쭤보시면은 거기에 맞는 만족도도 더 높을 것 같고, 문제는 지름신이 이렇게 강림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액세서리 같은 것도 장화 이런 거, 아, 여러 가지 낚시에 관련된 제품은 웬만큼은 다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 조그마한 것도 진짜 사실 정말 필요한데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여러분 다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이거 진짜 너무 좋던데. 채비 파우치, 채비 보관 파우치. 이거 진짜 괜찮아요. 지금 채비 파우치가 터질 것 같아서 하나 더 필요한데 이런 거 너무 좋다. 액세서리 같은 거. 대구 채비도, 대구도 진짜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이런 거 진짜 낚싯대 진짜 집어 던지시는 분들 이거 진짜 무조건 사야 돼요. 그냥 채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낚싯대. 나 순간 여기 음식인 줄 알았어요. <laughs> 과자인 줄 알았어요. 슈퍼에 과자 있는 줄 알고. 이건 떡밥 만드는, 내가 붕어면 먹었다. 필요한 것만 네, 소량 넣었습니다. 금액별로 사은품도 주신대요. 우와, 7만원 이상 10만원, 15만원. 우와, 진짜 대박이다. 원래 사은품에 더 눈이 돌아가는 법. 그죠? 여러분, 이 또 참새가 방앗간 그냥 지나갈 수 있나? 낚시와 캠핑은 또 연결돼 있잖아요. 너와 나의 연결고리. 지금 여기 나와서 이렇게 가면은 또 야호 캠핑장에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와, 시간 진짜 금방금방 가요. 와, 좋다. 깜빡 졸았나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하로 내려오면은 캠핑에 관련된 쇼핑을 할 수 있는 곳이 진짜 무슨 박람회 수준인데요?
낚시하시는 분들도 캠핑을 아주 즐겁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거의 연결 지점이죠, 사실은.
네. 네.
네.
그래서 같이 보시는 게 원스톱으로 다 쇼핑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저희 동탄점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방문해 주시고 계세요.
네.
네.
아, 네. 어떤 게 필요해서 오신 분들도 있지만 내가 좀 캠핑 좀 해볼까 하고 뭘 사야 될지 모를 때 어떤 걸 추천해 주십니까?
음. 네네. 예를 들어서 바닷가 쪽 캠핑장을 잡고 하시면은 보통 바닷가 캠핑장은 자리가 넓어서 넓은 텐트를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치고 빠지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즘에는 좀 작게 나오는 에어 텐트들이 있습니다.
네. 네네. 오.
낚시 쪽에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간단하게 피고 접을 수 있는, 네, 이쪽이고.
그런 거 한번 살짝 있나요? 세팅된 거? 괜찮다. 이야, 진짜. 우와!
아, 이거 거의 이제 쉘터 개념이네요.
제가 일단은 무너뜨려.
Oh my god. 와, 어머, 진짜 무너졌네요. 이게 펌프예요?
네, 이게 배터리도 같이 되어 있고 끼우시고 버튼 눌러서 웅 소리가 나죠.
네.
그래서 대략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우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이거조차도 귀찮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네네.
또 요것도 에어 텐트입니다.
오, 아, 우와.
요거는 폴이 안 들어가는 에어 텐트.
아, 근데 진짜 두세 명이 이용하기에는 이게 진짜 좋은 것 같고, 그죠?
네, 그럼요. 네.
간단하게.
전동 펌프만 눌러주기만 하면 얘도 이렇게 일어나고.
네.
너무 번거로우신 거 싫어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낚시하시니까.
맞아요. 이 낚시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진짜 이게 텐트 치려면은 진짜 제가 봤을 때 정말 이런 거, 제 펴졌다.
맞아요. 맞아요.
내일 또 갑오징어 낚시해야 되거든요. 못 일어나. 야, 이 왜건 진짜 대박이다. 내가 필요한 왜건이다.
일반적인 왜건보다는 훨씬 더 큰 사이즈.
낚시하시는 분들 이 사이즈 정말 매력적인데요.
그릴이죠.
우와, 철판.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내가 필요한 사이즈라든지 디자인을 육안으로 직접 보시면서 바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네, 맞아요. 네. <laughs>
아, 너무 좋다. 이거 진짜 너무 좋다.
또 오프라인에 오시면 또 오프라인만의 또 특별한 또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
오, 근데 진짜 온라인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한번 시간 내셔서 가족들끼리 쇼핑하면은 진짜 너무 좋네요. 불판 이거 진짜 유용하게 잘 쓸 것 같고, 와인잔, 이소가스. 수고하세요. 지금 여러분 이렇게 갑오징어를 위해서 여기는 다솔 낚시마트 이동탄점입니다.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갑시다. 지금 시각 3시 37분. Morning, 맥모닝. 안녕하세요.
나무튜브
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출발이 좋다. 출발이. <laughs> 오늘 제가 타는 오션 리더호는 동부 피싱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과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피싱버스. 그래서 편안하게 누워서 이렇게 또 타고 오셔가지고 밥 먹고 낚시하고 또 편안하게 누워서 또 가고 이러면은 진짜 완전 진짜 꿀이죠, 꿀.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약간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영목항입니다. 갑오징어가 좋아할 만한 녀석들, 애기도 채비도 기아리 타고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여기를 왔거든요. 다솔 낚시마트로 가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 <laughs> 갑오징어가 진짜 핫하잖아요. 갑오징어를 떠났습니다. 아니, 왔네요. 떠나왔습니다. 야, 이때가 진짜 제일 설레인다. 제일 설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가비 가시는 거세요? 오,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기분 좋게 많이 잡으세요. 처음에 쓸 녀석은 해동의 채비네요. 해동 채비. 그럼 요렇게 세팅을 하고 떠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간다! 이번에 가비 꼭 또 만나고 올게. 올라와요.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오! 아니! 우리 조사님들 지금을 누리세요. 제가 드리는 이 시간을. 저 마음만 먹으면 그냥 잡는 사람이에요.
나머지는 낚시 안 하세요?
<laughs> 네, 지금 진짜 열심히 하려고. 여러분 진짜 선장님께서 설명을 엄청 잘해주시는 게 서밍하지 말고 내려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서밍하지 말고 무조건 바닥을 빨리 찍는 게 중요하니까 서밍하지 말고 에기는 하나 달고 뽕돌은 30호. 여기 엄청 깊네요.
80m요.
네.
반응 없네요. 이동할게요.
여러분 진짜 조금만 올리면 돼요. 80m. 딱 아니다 싶으면 바로바로 포인트 이동. 왔다! 왔다! 쉽네, 쉬워. 가비가 제일 쉽네. 오, very nice. Size very good. 야, 여기저기 지금 속출이다, 속출. 우와. 지금 몇 마리 잡으셨어요? 많이 잡으셨죠?
아니요, 이제 5시.
헉, 많이 잡으셨네요. 오, 오, 사이즈도 심지어 좋아. 콩 한 번 하고 또 스테이.
예, 그런데 무게만 계속 느끼는 거예요.
아, 무게 느끼는 게 쉽지 않네요, 사실. 한번 들어보는 거죠.
그렇죠.
조금 있다가.
예, 들어서 들면서 놓고.
고맙습니다. 지금 잘 잡으시는 분들은 다 무게감 이야기를 하세요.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사실 저 스스로에게 좀 소름 돋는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느꼈어요. 진짜 대단하다. 뭐야? 아, 이것도 제 건가요? 쭈꾸미 또 나왔는데? 얘 나왔는데? 딱! 아, 진짜 운 좋은 녀석. 아니, 우리 조사님이 탈출해서 저한테 오면은 저 주셨거든요. 왔다! 오! 나이스! 왔다! 와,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이보다 진짜 크다! 크다, 크다. 왔다! 오, 사이즈 good! 우후! <laughs> 풍락천. 이제 또 탄론하고 있겠네요. <laughs> 있겠네요. 왔다! 왔다! 갑신, 갑신! 오! 아, 사이즈도 약간 조금 알 것 같은 게 계속 저번에 1등 하셨던 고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자꾸 막 이렇게 메아리 치는 거예요. 살짝 들었을 때 그 미묘하게 다른 걸 알아내야만 한다, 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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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으다, 으다, 으다. 그래서 지금 진짜 이만큼씩 들어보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진짜 약간 미묘할 때마다 그냥 계속 챔질했거든요. 진짜 딱 미묘하게 조금 다른 그 딱 포인트가 있어. 잘 잡으시는 분들을 계속 보니까요. 일단 챔질 횟수가 굉장히 높아요. 무게감 확인을 위해서 이렇게 챔질의 횟수가 조금 있네요. 약간 좀 말이 많아졌죠.
잡은 사람은 이렇게 말해도 돼요. 왔다!
오, 대박.
오, 크다 크다 사이즈. 오, 제주도 갑이. 오, 280 사이즈. <laughs> 오늘 약간 선장님과 약간 좀 맞는데요. 너와 나의 연결 고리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죠? 있죠, 있죠. 왜 나는 못 느끼죠? <laughs> 있다, 있다. 오, oh my god. 여러분, 얘는 내 릴리즈 해줄게요. 이 갑오징어 낚시란 말이죠. 진짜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홈 스테이. 모르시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왔다! 오, 나이스! 왔다! Very nice, oh my god. 오, 쭈꾸미다! 쭈갑도! 쭈꾸미, 쭈꾸미! 많이 드세요. 많이 드시고 힘내세요.
왜 이렇게 잘 잡으세요?
아니, 소리만 컸지. 진짜 소리 오늘. 근데 진짜.
아니요, 엄청 잘 잡으세요. 신 내렸어요.
아, 진짜. 이렇게 또, 아, 갑신의 명칭을 진짜 한 개도 못 먹는데 입맛은 없지만 최선을 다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 나오시는 분에게 좀 힘을 내라고 애기를 좀 갖다 드려요. 화이팅!
아우, 고맙습니다.
아, 화이팅입니다, 진짜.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우리 또 조국장님. 이동할 때 무조건 자야 돼요. 화이팅입니다. 오, 가위. 오, 오, 오. 어떡해, 바로 앞에서. 오, 나이스. <laughs> 뭐야, 쭈꾸미다. <laughs> 80m 밑에서 쭈꾸미의 무게도 잡아낸다. 우리 구독 눌러주시는 분에게 피자 한 조각 드세요. 피자.
아유, 감사합니다.
네. 피자 솔드 아웃. 와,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 오고 가는 정. 오, 오션 리더엔 오고 가는 정이 있다. <laughs> 왔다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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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쭈꾸미. 아, 쭈꾸미 잡으러 오신 거 맞죠? 화이팅! 지금 여러분 선장님들 목소리가 많이 축축 처져 계신데 선장님들 힘을 내십시오. 1년 365일 매일 잘 잡히면은 그게 낚시입니까? 낚시지? 재미도 없어요. 그러면 바다가 안 내어줄 때는 남 탓을 하지 맙시다. 그냥 오늘은 안 잡히는, 안 나오는 날이에요. 어? 뭐지?
우리 구독자님 문어. 나 다 왔다, 다 왔다. 뭐야, 가오리다! 뭐야, 아니네, 문어다. <laughs> 나 가오리인 줄 알았어. 와, 나는 가오리인 줄 알았어요. 뭔가 납작한 게 올라오길래. <laughs> 왔다! 오, 퍼플 퍼플. 네, 혹시 도레미파솔 다솔 낚시마트라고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제일 잘 잡으시는 우리 고수님이 싸고 물건 많고 다들 아시네. 그래서 여러분 어제 갔다 보니까 진짜 온라인상으로 주문해도 너무너무 좋지만 저는 진짜 꼭 한번 가시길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이야, 이번에 게리탄 아이스박스, 우리 또 해동 아이스박스. 해동 아이스박스가 진짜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이 아이스박스로 바꾸고 지금 간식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Oh my god. 아이스박스에 앉으면 근사한 식사 의자가 된다. 이야, 이게 바로 힐링이죠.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오션 리더호 도시락 통과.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정말 맛있다. 와, 이제 그만 먹을게요. 디저트, 디저트.
좀 발라야겠어. 나무.
나무. 오, 조사님이 구독. 아, 지금 삐 하셨는데 저는 이거를 조금 바르고 시작할게요. 너무 많이 발랐다. 어떡하지? 자, 갑시다. 숨낙천은 즐겨보도록 할게요. 와, 진짜 환경을 생각하는 바로 나무. 옛날에 제가 중학교 때 환경부장이었어요. 환경부장. 왔다! 와우! 사이즈 good! Oh my god! 후후. 나무가 이렇게 오늘 잘 잡는 이유, 첫 번째, 선장님의 포인트. 두 번째, 뭐죠? 왔다! 거의 다 왔어요. 60m. 징. 오, 사이즈 good. 숨낙천이다. 다들 저를 부러워하고 계시는군요. 그죠? 등에 느껴지죠, 부러움이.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오시면서 또 인사를 나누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또 하루는 어떠셨나요?
아유, 힘들었어.
야, 실력자, 실력자. 환경을 생각하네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네. 오, 큰 놈이다, 큰 놈, 큰 놈, 큰 놈. 와, 진짜 크다. 와. <laughs> 와, 있다. 와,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진짜 갑자기 사이즈가 확 좋아졌어요. 오, 크다, 크다. 오, 나이스. 오, 진짜 이렇게 조사님들의 박수가 들리시죠? 네, 전사에기. 왔다!
나이스!
아, 여기 사이즈 다 좋다. 우와. 아, 우리 또 선장님, very nice point. 왔다! 오, 왔다, 왔다. 오. 와, oh my god. 빨리 가서 잡자. 기록 깨는 것 같은데, 지금. 왔다! 오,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오, 사이즈 오!
반대로 해줘, 반대로.
오!
앞으로.
오! 왔다! 야, 진짜 대박. 아, 사이즈 good. 에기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해동 3D 전사 에기 넘버 5번. 왔다! 와, 진짜 대박. 오, <laughs> 진짜 대박. 연속 진짜 계속 잡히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 혼자 지금. 와, 5연타 5연타. 유튜브 볼 때보다 더 잘한다. 기록 갱신. 18개를 넘었습니다. 지금 19개. 수심 60에서. 이제 나의 시대는 갔다. 이제 애기 끊어졌다. 나 20마리 넘기고 싶다. 욕심이 생겼다. 욕심이 생겼다. 하나 더 있다. 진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원이 없겠다. 원이 없겠어. 왔다! 와우! 예! 왔다!
나이스!
오! 나 20마리 넘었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계속 끄집어내는 조사님들 액션법을 물어보고 어떻게 하는지 계속 관찰하고 또 에기는 뭐 쓰는지 그리고 목줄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계속 보고 여쭤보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서 진짜 귀찮을 법도 한데 너무 친절하게 항상 가르쳐주시는 우리 고수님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왔다! 집에 내일 가자! <laughs> 오, 나이스! 왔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진짜 대박인데요? 이런 날 있나요? 내가?
나무 초심 잃었다.
초심 잃었다! 와, 진짜 대박. 아니, 이 애기가 지금 잘 먹히는 건가? 진짜 대박이야. 우와, 이게 뭐야, 얘? 이게 뭐야? 왔다! 집에 가야 되는데 계속 나와요. 밤새야 되나요? 와, 진짜 사이즈 좋다. 이거 뭐 무슨 일이죠, 이거? 이게 무슨 일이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많이 잡으셨어요?
저 23마리인가 4마리? 진짜 완전 기적이죠.
11월 달에 심해가 거기서 한 번 더.
11월에 엄청 큰 거 심해 갑오징어 하러 와요. 오션리더 선장님, 와, 엄청 포인트 귀신 뽀기뽀기 영목항엔 오션리더가 있다. 그럴까요? 그럴까요? 오늘 진짜 배에서 너무 즐겁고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시고 또 같이 재밌게 함께 해서 사실 너무 감사해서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고생했어.
<laughs> 다음에 또 뵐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우리 김포르님, 금포르님 진짜 오늘 금으로 동부피싱. 오, 그득그득하다. 이야, 진짜 대박이다. 얼음 얼려진 거 반도 안 녹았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야, 근데 진짜 또 내리니까 이렇게 또 낚시하시는 분들 멋있다. 쓰레기가 진짜 많아요. 이게 사실 진짜 사실 너무 약간 안타깝다 못해 좀 화가 나는 것 같아. 너무 무분별하게 쓰레기를 다 버리고 가는 거지. 저기 쓰레기 봉투 파시려나? 갔다 와봐요. 내 주변에 있는 쓰레기만이라도 치울 수 있는지를 한번 볼게요. 여기 테이블이 진짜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여기 옆에 테이블 좀 사용해도 될까요? 그 버너 올려놓고 뭐 구워 먹으면 안 되죠?
아니, 불만 안 내면 되는데.
불만 안 내면 되는데.
또 가봐요.
아, 네, 가봐요. 되나요? 아, 사장님 고맙습니다. 뭐 먹을 것 좀 여기서 사서 먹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장을 봐야겠다, 장을. <laughs> 사장님 너무 감사해서.
몇 시까지 하는데?
몇 시까지 하는데 몇 시까지 하면 될까요?
몰라? 우린 9시면 자는데.
9시면 자는데 48분 남았네요. <laughs> 준비하는 데만 해도 30분.
혼자 먹는다며.
혼자 먹지요? <laughs>
혼자 뭘 이렇게 많이 갖고 있냐?
아, 혼자 또 1인 방송하는 이런 고충이 있디요. 있디요.
빨리 해, 빨리 빨리 해, 빨리 한 시간 더 줄게. 10시까지.
10시까지, 1시간 더 줄게, 10시까지. <laughs> 그러면 일단은 우리 사장님 가게에서 뭐 맛있는 거 좀 사야겠다. 우리 여기 자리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사야죠. 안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건 너무, 여기 우리 어르신도, 어르신!
어허, 왜?
이쪽 혹시 뒤에서 해도 되나요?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또 갑오징어를 굽자. 여러분, 맛보는 거예요. 아직 요리는 시작되지 않았어요. 잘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이거 맛있다. 너무 부들부들 오독오독 진짜 맛있는데요?
진짜 잘 익었다. 아, 진짜 맛있다. 그냥 여러분 구이 진짜 맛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마요네즈만 올려줄게요. 짜자, 탄다. 탔다, 탔다. 덮자. <laughs> 오케이, 됐다. 이러면 됐잖아요. 아, 이렇게 또 오늘 해냈다, 해냈어. 오, 여러분 이거 탄 거 아니에요. 약간 overcook 된 거지. 이 탄 거를 조금 없애버릴까? 오, 못하겠다. <laughs> 자, 그러면 요렇게 얹으면, 사실은 루꼴라 이런 걸 좀 얹으면 좋은데 지금 초록색이 깻잎밖에 없어서 약간 깻잎 향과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사실 몰라요. 그 누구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다. 맛있다. 여러분 감자에 너무 심하게 탔다. 얘. <laughs> 와, 진짜 맛있다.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 맞아요. 진짜 맛있다. 내 입맛 완전 저격. 다솔 낚시마트 이 동탄점을 오며 가며 내가 낚시 구경하셔도 좋고 온라인 매장도 있습니다. 이런 곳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 좋아요. 좋은 분들과 즐거운 낚시를 해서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 와, 와우, 와우.
저 갑오징어 4마리요.
<laughs> 갑오징어 4마리 잡으셨어요?
아, 갑오징어 드릴게요. 오세요. 지금 저기.
아닙니다. 저도 잡았어요, 오늘.
아, 잡았어요?
아, 진짜 선뜻 주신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완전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사랑해요. <laughs> 나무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근데 테레비에서는요 얼굴 크거든요.
네. <laughs>
근데 얼굴 이거 보여주세요. 주먹만 해요.
주먹만 해요.
얼굴 주먹만 해요.
<laughs> 주먹만 해요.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여기 사장님한테 진짜 잘 쓰고 간다고 말씀 좀 혹시 보면은 전해주시면 감사할게요.
네. 대박.
대박.